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아침 시간이에요. 금요일 오전 아침이에요. 장자권 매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장자권 매매. 어, 창세기에도 잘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에 나오는 내용이고, 어, 야살의 책에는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나온 내용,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나오는 내용이고, 어, 야셀 책을 기준에서 읽어볼 건데, 천칠백칠십일 년, 천칠백칠십일 년 이십칠 장 십일 절, 에서가 열다섯 살에 그 니므롯 암라펠 아므라벨의 통치자 옷을 취하고 니므롯 아므라벨의 사람들 경호원, 경호원의 추격을 피해서 광야에서 도망쳐 달려서 그의 집이 있는 이제 이삭의 집인데, 이삭은 이미, 어, 구스, 이제 기근을 피해서 그랄 땅으로 갔고 이주해 갔고, 그, 그의 집이 있는 성읍 헤브론으로 도망 피신을 갔다. 에서 십오 세에 그가 기근으로 그랄 땅으로 이주한 그의 아버지 이삭의 집으로 도주해서 숨었다. 그가 니므롯 암라펠 살해와 두 명의 경호원과의 싸움으로 인해서 매우 지쳐서 살인도 하고 도주한 직후라서 혹시 뒤따라 붙을지도 모르는 무장경호대 실력자들이 추격을 피해서 숨을 장소를 찾고 기진맥진하게 되었다. 그가 그 형제 야곱에게 이르러 야곱 앞에 앉았을 때 에서는 지친 몸으로 인해서 기진맥진 거의 죽을 지경이었다. 자, 개인적인 의견으로 에서는 살인, 강도, 테러, 사기 전문, 평상시에 니므롯, 암라펠, 아므라벨을 왜 살해했나, 그리고 니므롯, 암라펠의 통치자 옷을 뺏은 이유, 어, 요런 거 개인적으로 붙여놨어요. 야셀의 책 이십칠 장 십이 절, 에서 열다섯 살에 그 형제 야곱 열다섯 살에게 말하되, 보라 에서, 내가 오늘 아주 죽을 지경이니, 에서가 말하길 내가 장자권을 무엇에다 쓰겠느냐. 자, 에서가 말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아주 죽을 지경이니 내가 장자권을 무엇에다 쓰겠느냐. 자, 이에 야곱이 이 일에 있어서 에서에게 현명하게 행동하되, 그러니까 이게 문서로 기록이 남은 거예요. 에서가 그의 장자권을 야곱에게 팔았다. 야셀의 책의 이십칠 장 십이 절에 나온 그 내용이에요. 야셀의 책의 십이 장 이십팔 절.
자, 개인적인 해석으로, 개인적인 해석으로 니므롯 암라펠 아므라벨 왕을 살해하고 그 당시에, 그 당시에 그 지역 전체 지역을 어, 통치하는 그 왕의 이름이에요. 니므롯 왕 아므라벨 왕의 경호원 두 명과 함께 싸워서 살해하고 니므롯 암라펠의 추가 경호 인력이 살인자 에서를 잡으려는 추격을 피해서 겨우 달아나 숨었는데 언제 들켜서 왕의 친위대 경호대의 추격이 잡혀서 죽을지도 모를 일이니 아마도 전에 야곱으로부터 장자권 양도 매매에 관한 야곱의 요구를 여러 번 어, 들었다고도 이렇게 추정이 돼요. 창세기에서는 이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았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팔 절 삼십사 절 이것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이어서 야살의 책의 칠십, 이십칠 장 십오 절, 야살의 책의 이십칠 장 십오 절 구스의 아들 니므롯 아므라벨, 아므라벨이 죽었을 때 그의 사람들은 니므롯 왕의 명성을 크게 들어 올리며 말하되 그의 피살, 살해당함으로 인해서 아주 놀랬으며 그를 그의 성읍 다메섹에 묻었다. 니므롯 암라펠이 이백십오 년을 살고 죽었다. 이때는 천칠백칠십일 년은 아브라함이 죽었을 그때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먼저 사망하고 바로 바로 이 살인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자, 천칠백칠십일 년 야셀의 이십칠 장 십육 절 니므롯 암라펠이 그 땅의 사람들을 통치한 기간은 백팔십오 년이었다. 그러니까 백팔십오 년 동안 통치했으니까 아므라벨은 서른 살에 왕이 돼가지고 이백십오 세까지 총 백팔십오 년 동안, 어, 통치했다는 거예요. 자, 아므라벨이 에서의 칼에 의해서 수치와 모욕 중에 죽었으니 아브라함의 후손 에서 십오 세 아브라함의 후손이 그를 죽게 한 것이었다. 니므롯 암라펠이 그가 니므롯 암라펠 그의 꿈에서 보았던 대로였다. 개인적인 기록으로 이 부분은 아브라함의 후손 에서가 니므롯 암라펠을 이백십오 세를 사냥터에서 테러로 살해할 것을 암시하고 있다. 과거의 꿈에서 니므롯 암라펠이 백팔십오 년 통치했다는 자료를 볼 때 아므라벨이, 어, 아브라함이 출생하기 전 십 년 전쯤 니므롯 왕이 서른 살에 암라펠 아므라벨 왕으로 통치하기 시작을 해서 어디냐면 여기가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처음에 첫 도시 바벨론. 바벨론을 통치하기 시작했을 때 그때 어, 이 여러 군데서 사람들이 모여들으니까 약 육십만 명 정도가 모였어요. 육십만 명 정도가. 자, 니므롯 암라펠이 백팔십오 년을 통치했다는 자료로 볼 때 바벨론, 아므라벨이 바벨론에서 백팔십오 년을 통치했다는 자료를 볼 때 아브라함이 출생하기 십 년 전쯤 니므롯 서른 살에 아므라벨이 왕으로서 바벨론 육십만 명의 거주자를 통치하기 시작해서 아브라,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 사망한 직후 같은 해에 아브라함의 손자 에서 열다섯 살에게 사냥터에서 테러로 당해서 니므롯 왕이 이백십오 세에 살해 피살된 것이다. 천칠백칠십일 년 야살의 책의 이십칠 장 십칠 절 니므롯 이름의 숫자는 육육육이라고 됐고 암라펠, 아므라벨, 길가메시 이백십오 세, 길가메시 이백십오 세가 죽자 그의 나라 시날 땅 현재 이라크 영토 수메르 또는 어, 과거, 과거 바벨론 여러 분할로 나뉘어졌고 니므롯 암라펠이 통치했던 그 모든 땅의 통치 지역 부분들이 각각의 땅이 통치자 왕자들에게로 회복되었으니 그들이 니므롯 암라펠의 죽음 후에 그것들을 회복했다. 그리고 니므롯 암라펠의 집의 모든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 땅의 다른 모든 통치자 왕자들의 노예가 되었다. 그래서 니므롯 암라펠이 통치했던 그 나라가 다 분할했다, 분할이 됐다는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